만트럭버스 코리아는 고객의 안전과 편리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24시간 긴급 출동 서비스인 모바일24를 강화하여 고객들로부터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만트럭이 제공하는 긴급 지원 시스템으로 차량 고장이나 예기치 못한 사고 상황에서 고객에게 신속하고 전문적인 지원을 제공합니다. 모바일24는 단순한 긴급 출동에 그치지 않고 만트럭의 공식 서비스 센터에 소속된 숙련된 테크니션들이 직접 현장에 출동해 차량 점검, 정비 및 간단한 부품 교체 작업까지 책임지고 수행합니다. 이러한 서비스 품질은 본사의 엄격한 품질 기준을 충족하며 고객들 사이에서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고객들의 뜨거운 반응에 힘입어 만트럭버스 코리아는 모바일24 서비스의 혜택을 한층 더 확대하였습니다. 기존에는 차량 보증기간인 최대 2년 동안만 제공되던 서비스가 이제는 최대 8년 또는 주행거리 무제한으로 연장되어 고객들이 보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와 같은 서비스 연장 혜택은 특히 뉴맨 TG 시리즈를 구매한 고객들에게 제공되며 고객들은 장기적인 운행에서도 더욱 안전하고 경제적인 운행 환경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만트럭버스 코리아는 고객들의 요구와 기대를 적극적으로 반영하며 서비스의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 모바일24 서비스를 이용한 맨 TGM 290 차주인 오현석 고객은 새벽 시간에 차량 고장으로 인한 불편을 겪었으나 모바일24의 신속한 지원 덕분에 문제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오 고객은 대전 인근에서 새벽 시간에 갑작스런 차량 고장으로 운행이 불가능했으나 모바일24 서비스를 통해 신속하게 긴급 출동 지원을 받았다며 새벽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담당자가 직접 현장에 출동하여 문제를 해결해준 점이 매우 인상적이었다고 전하며 서비스에 대한 높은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모바일24 서비스가 고객들에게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을 입증합니다. 만트럭버스 코리아의 피터 안데르손 사장은 모바일24 서비스는 고객의 긴급 상황에서 신속하게 대응해 다운타임을 최소화하며 고객의 운행을 안정적으로 지원하는 고객 중심 서비스라며 앞으로도 고객의 안전과 경제적 효율성을 동시에 보장하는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모바일24 서비스는 24시간 운영되는 맨 고객 지원센터를 통해 언제든지 도움을 받을 수 있어 고객들은 언제나 편리하고 믿을 수 있는 지원을 받게 됩니다. 이로 인해 고객들은 운행 중에도 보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